오늘 말씀은 믿지 않는 사람들, 즉 이방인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18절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믿지 않는 사람들, 즉 불의로 사는 사람들에게 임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성경이 말하는 불의와 세상에 말하는 불의가 다릅니다. 세상이 말하는 불의는 도덕적으로 옳지 않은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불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불의고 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에게 진노하시고 심판하십니다. 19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진노하시는 이유가 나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몰라서 안 믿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이 세상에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증거가 있습니다. 하나님 보이셨다고요. 20절입니다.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가 만물 속에 드러나 있습니다. 사람은 숨을 쉬어야 삽니다. 공기를 마셔야 삽니다. 공기가 없으면 우리는 죽습니다. 또 저 하늘이 무너져도 우리는 죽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공기를 만든 적이 없습니다. 지금 하늘을 떠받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공기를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하늘이 무너지지 않도록 섭리하고 계십니다. 한순간도 빠짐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알 수 있는 이치죠. 그런데 믿지 않은 사람들은 이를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알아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합당한 감사와 찬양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자리에 우상을 세워놓았습니다. 23절입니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우상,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사람을 두거나 다른 것을 뒀습니다. 거기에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진노는 정당한 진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도 정당한 심판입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줄 모르고 자기 잘난 맛에 사는구나. 그렇습니다. 과학으로 공기를 설명하고 하늘이 무너지지 않는 이유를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죠. 뭔가 많이 깨달았고 아는 것처럼 말을 합니다. 대단한 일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정말 대단한 것은 공기를 만든 하나님이고 이 세상이 하늘에 무너지지 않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럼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드려야 되는데 자기의 깨달음과 지혜와 지식을 자랑합니다. 자기 잘나서 사는 줄 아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죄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합당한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까? 혹시 자기 잘난 맛에 산다는 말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 은혜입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건강하게 눈뜬 것, 하루 일을 잘 마치고 가정으로 돌아오는 것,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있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사람답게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 합당한 감사와 찬양을 시시때때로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묵상할 말씀은 내버려 둔다라는 말입니다. 로마서 1장을 보면요, 하나님의 심판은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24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그랬습니다. 26절도 보면요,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28절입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사는 이들을 자기 마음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서로의 몸을 욕되게 했습니다. 동성애에 빠졌습니다. 합당한 일을 하지 못하고 영적으로 윤리적으로 타락해 갔습니다. 내버려 두면은 알아서 망합니다. 다른 게 심판이 아닙니다. 내버려 두는 것이 심판입니다.
내버려 두는 것이 심판이라면 구원은 내버려 두지 않는 것입니다. 간섭하시고 개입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간섭하시고 개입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간섭하시고 예배를 통해 간섭하시고 사람을 통해 혹은 일을 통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의 삶에 간섭하십니다. 하나님의 간섭을 받아들이면 사는 것이고 거절하면 망하게 됩니다. 믿지 않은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에게 좀 편하게 살지 왜 그렇게 힘들게 사느냐라고 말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믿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불편하게 삽니다. 교회에서 하라는 것이 있죠. 예배, 기도. 하나님 안 믿으면 안 해도 되는 것들입니다. 교회에서 하지 말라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안 믿으면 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것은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불편함이 은혜의 통로입니다. 구원의 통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오늘 한날 하나님의 간섭하심, 하라 하지 마라 간섭하심이 때로 내 뜻과 달라도 순종하십시오. 순종하는 일은 늘 힘이 듭니다. 하지만 그 힘든 것이 은혜요 구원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믿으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살지 말고 믿으면서 믿는 사람들처럼 삽시다 라고 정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 잘난 맛에 살지 말고 은혜에 합당한 감사와 찬양을, 내 마음대로 내버려 둔 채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는 사람들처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